안녕하세요. 아이들 잘 방송하는 유부남 게임 방송 처리티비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픽셀건을 하면서 개발자한테 궁금한 거나 아니면은 뭐 아이디어나 그런 거를 할 때 픽셀건으로 보낼 수 있는 방법이 뭐 메일이랑 그 다음에 트위터 아니면 페이스북, 디스코드 이렇게 네 개의 방법이 있는데, 솔직히 이메일은 거의 못 받는다고 봐야 되고요. 그리고 트위터랑 페이스북도 뭐 인스타그램도 있네요. 이런 에스엔에스에 댓글을 달아도 솔직히 얘네가 어 뭐 이렇게 해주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기존까지는 디스코드가 거의 메인이었고, 디스코드 안에서 서포터 팀을 운영해서 서포터 팀들이 유저들이 물어보면은 서포터 팀들이 도와주거나 이제 그런 경우가 많이 있었는데, 오늘 새벽에 어 이 서포터 방식을 좀 바꿨다고 하더라고요. 자, 화면 보시면은 자, 이제 개발자가 얘기를 했어요. 어, 우리는 서포터의 방식을 바꿨다. 기존보다 체계적이고 지원팀에서 좀 더 빠르고 쉽게 진행이 될 수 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신청을 해야 되냐? 자, 그러면 천천히 알려드릴게요. 이건 현재 픽셀건 쓰리디의 디스코드 채널이에요. 여기 보시면은 이쪽에 서포트 채널이 있고요. Support info를 누르면은 support access, 여기를 클릭하면은 자, 여기 밑에 서포트 티켓이라고 떠요. 어떤 이슈에 대한 신고를 할 거냐. 자, 버그랑 glitch report, 그 다음에 어, 이거는 이제 무고ban이겠죠. 밴에 관련된 리포트, 그다음에 이건 플레이어와 클랜에 대한 리포트, 아니, 그리고 이제 클랜 이슈에 대한 리포트, 그리고 마지막 어, 구매 관련된 구매 실패된 리포트. 여기에서 이제 밑에 이게 보시면은 여기를 클릭하면 돼요. 여기 클릭하면은 어, 거기에 맞춰서 서포터 팀이 나한테 대답을 해주는 거예요. 저는 지금 현재 요거 했거든요. Clan issue report. 저희 현재 알엔 clan에 장교 버그가 좀 있어서 장교가 한 명밖에 안 되는 그런 버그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신고를 하기 위해서 여기를 클릭했어요. 그랬더니 여기에 지금 clan issue report, 처리TV ticket close, 여기 아마 처음에가 close가 아니었을 거예요. 이렇게 자동으로. 자, 다음 양식을 보고를 하면은 어, 서포트 팀에서 좀 더 빠르게 연락을 줄 것이다. 그래서 이제 바로 서포트 팀이 연락이 왔어요. 어떤 걸 도와줄까? 그때 나는 이제 어, 클랜 이슈가 있다. 근데 제가 이때 다른 일 때문에 지금 못했었어요. 그래서 조금 있다가 이렇게 썼어요. 클랜 아이디랑 그 다음에 이슈. 이슈는 이제 장교가 한 명밖에 선택되지 않는다. 그리고 스크린샷이나 비디오를 추가를 했고요. 그때 다른 또 서포터 팀이 장교가 한 명밖에 선택되지 않는 증거에 대한 비디오가 있느냐. 그래서 내가 어, 지금 찍어서 보여드리겠다. 그래서 제가 이제 오케이 했고요. 이렇게 찍어서 줬어요. 제가 그래서 이거를 장교가 한 명밖에 안 된다. 그래서 이 버그는 예전에도 제가 계속 한 일 년 정도 신고를 했던 건데 안 고쳐졌어요. 여태까지도.
그래서 이렇게 지금 서포터 방식이 바뀌었기 때문에 한번 지원을 해봤고요. 그리고 이 비디오를 보고 제가 서포터 팀한테 이해를 했으면은 나한테 대답을 해달라. 또는 이제 리포트를 해주겠다. 그래서 현재 이제 이 클랜 이슈에 대한 서포트를 모두 해줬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닫혔고, 자, 그래서 이 서포터가 이제 제가 신고한 이슈를 리포트를 했다고 하고, 현재 이 이슈 리포트는 이제 닫힌 거예요. 이런 식으로 어 예전에는 여러 인원들이 서포터 방에 채널에 들어와서 뭐 나도 얘기하고 너도 얘기하고 쟤도 얘기하고 이렇게 많이 얘기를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이렇게 일 대일로 되는 거죠. 서포터 팀이 내가 물어본 거에 대해서 답변을 해주니까 이게 훨씬 더 깔끔하고 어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채널이 닫혔어도 아마 다른 이슈가 또 있다면은 또 열릴 것 같긴 해요. 혹시라도 제가 다른 리포트가 있으면은 여기 또, 또 이렇게 신고를 할 것 같아요. 오늘은 이렇게 해서 픽셀건 쓰리디를 게임하면서 버그나 뭐 자기가 무고밴이나 그다음에 이제 신고해야 될 내용이 있다면은 서포터 방식을 이용해서 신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